충남도가 정부 예산 8조 원 시대 개막을 예고했습니다. 한국판 뉴딜 등 국가 정책 기조에 맞춘 전략적 국비 확보 활동으로 사상 최대 국비를 확보했다는 평가인데요.
지난 3일 양승조 충남지사는 기자회견을 열고 국회에 제출되는 내년 정부 예산안에 충남 현안 사업 관련 국비 7조 6,464억 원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삶을 보다 나아지게 하고 청년과 기업들에게 희망을 주는 질적인 측면에서의 성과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정부 예산 확보액은 국회에서 최종 확정한 7조 1,481억 원보다 4,983억 원이 많은 규모인데요. 먼저 따뜻하고 안전한 공동체 구현을 위해 코로나19와 저출산 고령화 극복 신규 사업으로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 구축에 116억 원, 장애인 가족 힐링센터 건립 3억 원 등을 반영했고, 계속 사업에는 노인요양시설 확충에 120억 원, 병원선 대체 건조 30억 원, 지방의료원 기능 보강 98억 원, 산모 신생아 도우미 지원 54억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또 풍요롭고 쾌적한 삶을 마련하기 위한 그린 뉴딜, 에너지 전환, 녹색 생태계 복원과 관련해 신규 사업으로 충남 수소에너지 전환 규제자유특구에 74억 원, 계룡산 국립공원 생태탐방원 건립 7억 원, 해양바이오 수소실증 플랜트 고도화 연구 36억 원 등을 확보했고, 계속사업에는 운행차 배출가스 저감에 209억 원, 미세먼지 저감도시 숲 조성관리 86억 원, 국립서해안 기후대기센터 건립 41억 원, 신재생에너지 주택과 건물 지원에 62억 원 등을 담았습니다. 도는 특히 수소에너지 전환 규제자유특구를 통해 2030년까지 고용 6,650명, 매출 1조 1,500억 원 등의 경제 효과로 그린 뉴딜을 선도하고 미래성장 동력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활력이 넘치는 경제 추진 기반을 위해 디지털 뉴딜, R&D와 기업 지원 분야 국비도 대거 확보했는데요. 신규 사업에는 충남 천안아산 강소연구 개발특구 육성에 25억 원, 첨단 화학산업 지원센터 구축 13억 원, 재활 헬스케어 기기 플랫폼 구축과 고도화 13억 원, 자동차 튜닝 산업 생태계 조성 26억 원 등도 이름을 올렸고, 계속 사업에는 충남형 스마트 공장 구축에 300억 원, 내포 혁신창업 공간 조성에 15억 원, 미래기술 융합센터와 테스트베드 구축에 28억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고르게 발전하는 터전건설 분야에서는 보령항 준설토 투기장 조성에 100억 원, 아산인주 일반산업단지 진입도로의 설계비 8억 원 등을 신규로 반영했고, 계속사업에는 서해선 복선전철 건설에 5,800억 원, 장항선 복선전철 건설에 1,192억 원, 보령에서 태안국도건설 811억 원, 서부권 광역상수도 333억 원 등을 배정했습니다. 도민이 주인이 되는 지방정부 실현 분야는 계속사업으로 생활 SOC 복합화에 256억 원, 지역거점별 소통협력 공간 조성 공모 20억 원, 지역사회 활성화 기반 조성에 5억 원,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지원 육성 5억 원 등을 담았습니다. 올해 정부 예산안보다 6,936억 원이 많은 7조 6,464억 원의 충남도 내년 정부 예산안은 양적 확대는 물론 도민의 삶을 보다 나아지게 하고 기업에 희망을 줄 수 있는 사업들을 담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평가인데요.
도는 국회 심의 과정에서 필요한 신규 사업도 반영시킨다는 목표를 다지고 있어 충남도의 내년 최종 정부 예산이 사상 최대 8조 원 시대에 다가갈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도내 코로나19 집단 감염 고위험 시설에 대한 방역수칙을 강화하면서 집합금지를 집합 제한으로 완화했습니다. 도는 집합금지 중인 노래연습장, PC방 등 고위험 12개 시설 가운데 방문 판매업을 제외한 나머지 업종을 집합 제한으로 완화하는 대신 방역수칙은 대폭 강화해 위반 사례 적발 시 즉시 집합금지 조치를 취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했는데요. 이와 함께 2주 동안의 집합금지로 어려움이 컸던 이들 고위험 시설에 대해 정부 재난지원금과 관계없이 한 곳당 100만 원씩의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를 비롯해 전국 56개 공공기관이 기후위기 대응 국제 컨퍼런스를 열고 앞으로 화석연료에 투자하는 금융기관에는 금고 운영을 맡기지 않기로 하는 탈석탄 금고를 선언했습니다. 탈석탄 금고는 자치단체 등이 재정을 운영하는 금고 선정 시 해당 은행이 석탄 화력 투자 여부와 친환경 에너지 투자 실적 등을 평가 항목에 반영해 탈석탄을 유도하는 정책인데요. 도는 지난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탈석탄 금고 정책을 도입한 데 이어 금융기관의 분야별 투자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는 기후금융 공시제도도 제안했습니다. 충남도가 높은 주거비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 독립세대를 위해 임차료 명목 주거비를 일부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충남에 주소를 두거나 충남 소재 대학 또는 직장에 재학 재직 중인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무주택 세대주 청년이나 40살 이하 신혼부부 등인데요. 대상 가구는 전월세 보증금 1억 원 이하의 주택 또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대출은 임차보증금 90% 한도 내 최대 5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도가 대출이자 일부를 지원합니다.
국내 최초 노동문학관이 이곳 충남 홍성군 광천읍에 개관했습니다. 그동안의 노동문학의 역사를 재조명하고 앞으로의 민중예술에 나아갈 길을 제시했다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홍성군 광천읍 월림리. 이 작은 시골 마을에 아담한 문학관이 들어섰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정세훈 시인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이 옷이 너무 특이해요.
아, 이 뒤에 나오시.
님을 위한 행진?
<laughs> 예, 우리 님들, 우리 노동자들, 예, 노동, 예, 이런 소외되고 어렵고 힘든 분들, 이런 님들을 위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굴 위해서? 네. 아, 네. 아.
잘 어울려요?
아니 자태부터 너무 예술가 포스가 느껴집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곳이 노동문학관인데 정말 책들이 정말 많아요.
네.
어떻게 보면 노동문학관은 저희에게 되게 생소한 이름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정확히 여기가 어떤 곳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노동자들을 뭐 대변이라고 할까, 아니면 노동자들 권익보호라든가, 노동의 가치라든가, 노동의 얼이라든가, 노동이라는 거는 참 우리 삶에서 굉장히 소중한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조금 자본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노동을 등한시한 거거든요. 노동의 가치라든가 그걸 좀 뭔가 이 사이에 좋은 그 역할을 해온 그 노동에 관한 얘기를 한 것이 노동문학이고, 그거를 좀 앞으로 후대들한테 좀 알려주고 얼을 심어주고 하기 위해서 요 노동문학관을 세우게 됐습니다.
17살 때부터 공장 노동자로 일했던 시인은 우리나라 노동문학의 주역으로 활동하며 30여 년 동안 우리 사회의 아픈 곳, 세상이 보듬어야 하고 살펴야 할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시를 써왔습니다. 시인은 노동문학의 소중한 자료를 보존하고 노동의 가치를 재조명하기 위해 문담원로를 비롯한 선후배 예술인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고향인 이곳 홍성에 노동문학관을 건립할 수 있었다는데요. 전시장에는 조선민족의 계급적 해방을 꿈꿨던 1920년대부터 1930년대, 일제강점기 카프 문학부터 산업화 이후 현재까지 출간된 노동문학 관련 개인 작품집, 잡지 등이 전시돼 있는데요.
8월 15일에 개관한 문학관에서는 별처럼 꽃처럼이란 주제로 개관기념 특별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20개의 작품이 있는데 이 작품들은 그 일제시대의 카프 서기장, 초대 서기장 윤기정 소설가를 비롯해서 이제 현대에까지 20명의 소설가 또 시인들의 작품 중에서 거기서 의미 있는 문장이라든가 시어를 뽑아서 그걸 우리나라 야생화와 같이 매칭을 시켜서 만든 작품인데, 이 작업은 그 배인석하고 김병주 화가 두 분이 했습니다. 이 기념전을 보시면서 노동문학의 흐름도 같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며 분신했던 전태일 열사 이후의 1970년대의 문학. 동구 사회주의의 몰락 이후 전 지구적 자본주의화와 문민정부가 출현하며 상대적으로 위축됐던 1990년대의 노동문학. 한층 복잡해진 사회의 각종 병폐들을 비판하는 2000년대, 2010년대 이후의 작품 등이 순서대로 전시돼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여기 전태일 어록이 있네요.
네.
이분은 굉장히 노동자 입장을 잘 대변하고 되게 뭐 물꼬를 터준 인물이시잖아요.
네. 예. 그럼요. 그럼요. 이분이 참 굉장히 참 훌륭하신 분인데, 이분이 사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를 혹사하지 말라. 이 어록은요, 이분이 정말 그 절실하게 자기 몸에 그 휘발유 붓고 불을 지르고 나서 청계천 그 거리를 뛰쳐나가면서 소리 지르는 이 문구입니다. 이게 구호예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예, 죽어가는 그 분신에 자기가 몸을 사르는 순간에 이 얘기를 하고서 이분이 젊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으로서 이분이 물론 문인은 아니었지만 이분을 등장함으로 인해서 이 노동문학이 다시 카프 위에 끊겼던 노동문학이 다시 우리 한국 사회에 대두가 된 거죠.
시인은 그 어느 하나도 빠짐없이 눈여겨봐야 할 소중한 것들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네, 시인님 말씀 참 잘 들었고요.
네.
이제 앞으로 노동문학의 길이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요한 말씀을 좀 하셨는데요. 사실 이 노동문학이 그동안 역할을 많이 해왔지 앞으로 더 중요하거든요. 이제는 구원의 문학이 돼야 돼요. 이거를 위해서 우리 노동문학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거를 같이 심어주고 이 사이에 어떻게 이거를 해결을 할 것인가. 그런 비정규직이라든가 소외되고 아프고 힘든 사람들을 위한 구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문학으로 더욱 다가가야 되겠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노동문학관이 그런 하나의 구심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국내 최초로 개관한 노동문학관이 후대의 참된 노동과 노동문학의 가치를 심어주는 노동문화예술의 구심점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산하면 부산국제영화제가 있듯이 우리 충청남도 홍성하면은 노동문화예술제가 있다라는 거를 전 국민이 알 수 있고, 노동문화, 세계의 노동문화예술의 메카로 만들고 싶은 생각이죠.